업데이트를 기다리며 내실이나 다져볼까 합니다. 그 와중에 용의 알이 부화해서 새로운 알을 가지러 왔는데, 와, 모든 알들이 다 부화했군요. 어떻게 된 건가 생각해보니 지난번에 제가 시추시설을 뚫다가 바다에서 시간을 많이 보냈더군요. 마침 알들도 많겠다. 모두 수확하고 하나씩 넣어줍시다. 이야, 좋은데요? 추가로 하나 더 챙겨서 본거점에 부화기에 넣어주고, 다음은 제노그리프. 어라? 그런데 여기는 왜 알이 하나밖에 없죠? 가기 전에 분명 케이크를 넣어줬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나 봅니다. 아쉽지만 일단 알들은 모두 꺼내주고 새로운 알이나 하나 넣어주죠. 그리고 상자를 보는데 여기에도 암흑의 알이 있네요. 아마도 제노그리프 알을 하나 넣어둔 것 같은데 정말 다행입니다. 케이크가 없어서 생긴 문제인 것 같으니 일단 케이크나 만들러 가야겠죠? 케이크 재료를 사기 위해 본 거점으로 돌아왔는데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불러주면 되겠죠? 바로 구매해 줍시다. 각각 이백 개 정도씩 사면 되려나요? 돈이 많아서 굉장히 풍족합니다.
우유도 이백 개 사주고 케이크를 만들어주죠. 어디 보자. 어라? 그새 상인은 일하러 가버렸군요. 저는 누구와 거래한 것일까요? 케이크를 만들려는데 밀가루가 부족합니다. 밀가루를 잔뜩 꺼내주고 다시금 만들어주죠. 나중에 케이크가 완성되면 넣어주기로 합시다. 케이크가 완성되어 전달하러 왔는데 알이 생성되었네요. 그런데 케이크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 녀석들 뭐죠? 지난번에 시간 많을 때 왜 케이크를 소모하지 않았나 의문입니다. 어쩌면 둘 사이에 싸움이라도 있었던 것일까요? 추가로 유황도 매번 모으러 다니는 게 귀찮으니 유황 채굴장도 만들어주기로 합니다. 생각보다 필요한 재료가 적더군요. 플라스틸을 요구할 줄 알았더니 다행히 유황과 돌, 펠지움 파편이면 되었습니다. 어디 보자. 살짝 더 범위를 늘려주기 위해 이 근방 나무들도 베어버리고 석탄 채굴장도 옮겨주죠. 음, 대충 이렇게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완성되면 드릴부기도 잔뜩 늘려주죠. 추가로 샤키드들도 잔뜩 잡아왔습니다. 기존에 강화하던 샤키드를 빼고 모두 갈아주죠. 와우! 잠깐 잡으러 갔을 뿐인데 이만큼이나 잡았네요. 추가로 메가스피어를 던졌기 때문에 속도가 좀 오래 걸렸는데 다음부터는 기가스피어를 던질 예정이니 더욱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도 제트래곤도 강화해주고자 하는데 생각보다 팔들 레벨이 빠르게 오르는 것 같습니다. 샤키드는 그냥 데리고 다녔을 뿐인데 벌써 이 정도까지 올랐더군요. 그러니 쓸만한 성능의 제트래곤이나 제노그리프는 갈지 말고 놔둬서 레벨업이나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플라스틱 갑옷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방어력 높은 내한 플라스틱 갑옷으로 만들어졌는데 음, 점점 사이버틱해지는 것 같군요. 플라스틱이 갑자기 많아져서 행복했는데 이건 모두 시추시설을 털어서 그렇죠. 그럼 다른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 한 번 더 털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에는 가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 그냥 슉 날아서 털어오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느 정도 가까워졌을 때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건데 어, 스태미나! 몇 번을 쏘는 거야? 결국 떨어져서 낙하했고 제트래곤은 죽어버렸습니다. 제노그리프와 함께 여행해야 할 것 같군요. 일단 가던 곳으로 가서 날아가면 어떨까 싶은데 어, 제노그리프도 죽었네요. 이거 맞나? 일단 가봅시다. 열심히 수영해서 건물 근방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서 뛰어내리면 되는 것이겠죠? 총알은 넉넉하게 가져왔으니 산탄총과 무기를 번갈아 쓰며 잘 잡아봅시다.
와, 이게 팰월드인지 그냥 총게임인지 전혀 모르겠네요. 옷도 점점 사이버틱해지고 말이죠. 마지막에는 로봇 팔들이 나오는 건 아닐까 걱정됩니다. 자, 위로 올라왔더니 바로 들켜버리는군요. 이 녀석들을 다 잡아야 하는데, 와우, 체력 왜 이래? 생각보다 많이 아픈 것 같습니다. 이거 죽겠는데요? 왜 올라와? 아이고, 바닥을 세 번이나 뚫어버렸습니다. 이후 쉽게 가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다가 레이저가 나오면 날아올랐다가 다시 수영하고 내려오는 방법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후 다음 제트래곤. 옆에서 날다가 살짝 타서 날아줍시다. 출발! 오, 바로 떨어지면 되겠죠? 오, 야야야야야! 제트래곤을 버리고 아래로 내려온 뒤 수영해서 올라와 주기로 합니다. 어우, 어그로가 왕창 끌렸는데 괜찮으려나요? 다시 날아올라! 문제는 무기가 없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제트래곤 가자! 오! 오! 총 맞는다! 무서워서 옆에 숨어있는데 기름통이 터지며 불까지 난 것 같습니다. 제트래곤이 버티는 사이 장비들을 입어주고 무기를 챙겨보죠. 어우, 안되겠다. 숨자. 일단 무기를 장착하고 갑시다. 우리 제트래곤 잘 싸우네요. 방패만 채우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제트래곤을 도와야 할 것 같습니다. 가자! 확실히 한번 들어와 봤다고 쉬운 것 같군요. 이 주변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으니 아이템을 챙겨주고 옷도 다시 챙겨 입죠. 이번 목적은 최대한 빠르고 간편하게 팔들을 잡는 것. 따라서 장치들은 따로 파괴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냥 무조건 앞으로 뛰어가주죠. 돌격! 총알을 무시하며 앞으로 뛰어가줍니다. 가는 길에 릴리를 불러서 회복도 받아주죠. 그리고 몬스터들은 모두 없애주는데 중간에 이런 컨테이너 안에는 상자가 있고 로터스들도 들어있더군요. 이것도 먹어주고 밀렵꾼들은 배제해줍시다. 꽤나 목표 지점에 가까이 왔다고 생각되는군요. 이 아래가 제 목표 지점인 것 같은데 바로 가보죠. 그 대신 총알이 좀 아까운데 샷건으로 안 되려나? 어라? 뭐야 얘들! 언제 여기까지 왔어? 아이고! 뒤를 못 보고 죽어버렸네요. 문제는 음, 지금까지 장치를 하나도 부수지 않으면서 여기까지 왔다는 점입니다. 다시 갈 수 있으려나요? 생각해보니 지금 집에 옷이 있더군요. 그래서 일단 로켓탄을 쏴보기 위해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불무샤가 바다에서 헤엄치고 있습니다. 아, 미치겠네요. 일단 쏴서 없애주고 중앙 거점 쪽에서 바로 가줍시다. 앞으로는 시추시설을 공략할 때 제노그리프 두 마리를 이용해서 이 아래쪽으로 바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 위쪽이 바로 목표 지점이거든요. 밀렵꾼들이 겁없이 수영해서 오니 마저 없애주고 올라가 보죠. 배고프다며 일을 안 하던 제노그리프를 달래가며 간신히 안쪽까지 들어갔습니다. 후, 이 거점만 점령하면 될 것 같은데 저 멀리서 누군가가 내려오는군요. 이제는 뒤쪽도 조심해야 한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 조심히 들어가 봅시다. 일단 총알들 다 장전해주죠. 출발!
자, 먼저 한 방 쏴주고, 어라? 여기에도 있네? 제노그리프는 밥 좀 먹더니 일을 제대로 하려나 싶었는데 밖으로 튀어나오네요. 왜 그런가 봤더니 밀렵꾼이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제노그리프 때문에 총이 맞지 않는군요. 이거 종종 이렇게 눈싸움만 하는 버그들이 생기던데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 됐고 이제 저 중앙에 있는 녀석들만 잡으면 되겠죠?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레비드라를 꺼내는데 바다로 떨어진 건가요? 어쨌든 제노그리프를 꺼내주고 저는 체력 좀 채워주죠. 아이고 아파라. 자, 안으로 가보는데 밀렵꾼 하나에 장치 한 개. 저 녀석만 잡으면 되겠군요. 됐다. 장치까지 터뜨리며 드디어 다 잡았습니다. 아이템들도 모두 챙겨주죠. 원유 백십 개. 그런데 열었더니 원유는 오십 개만 나옵니다. 대신 로켓탄이 엄청 나오는군요. 아이템이 랜덤하게 바뀌는 모양입니다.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두둑하게 벌었네요. 어쨌든 돌아가 보도록 할까요? 제노그리프를 타고 그대로 빠져나오면 될 것 같은데. 어우, 저게 뭐야? 오! 일단 벽 뒤에 숨어볼까요? 아우, 너무 아픈데요? 아이템을 써서 도망을, 아이고! 음, 일단 옷을 가지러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제노그리프를 타고 가서 그냥 조용히 꺼내주죠.